와, 이건 후바후바 솜사탕이야. 대단한데? 멋져. 난 파란색 막대 사탕이야. 좋았어. 난 너무 기뻐. 난 레몬이야. 정말이야? 이건 시구. 맛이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마, 줄리. 다음번에는 분명히 운이 좋을 거라고. 얘들아, 내가 먼저 시작해도 될까? 어서 이 솜사탕을 먹어보고 싶거든. 분명히 아주 맛있을 거야. 먹어볼게. 하지만 그 전에 포장을 모두 벗겨야 해. 후, 한 번에 포장을 모두 제거했어. 이제 모든 솜사탕을 서로 쌓아 올려서 샌드위치처럼 먹어야 되겠다. 정말 달콤하다. 마음에 들어. 다 먹을 거야. 솜사탕을 다 먹어버리고 싶어. 나도 먹어보고 싶은데. 나도 마찬가지야. 우와, 얘들아, 이 솜사탕이 이제 껌이 되었어. 풍선을 불어볼게. 정말 크다. 멋진데? 끝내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제 공기가 나가지 않도록 묶어주고 공을 만들었어. 멋지지 않아? 이걸 가지고 놀 수도 있어. 어떡해. 줄리 미안해. 마이크가 못 잡아서 그래. 내가 받았어. 그런데 머리로 더는 이렇게 하지 마. 네 공을 던져버릴 거야. 마이크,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오, 맞아. 네 말이 맞아, 줄리. 막대 사탕 모양의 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어. 정말 예쁘다. 마음에 들어. <laughs> 정말 달콤하네. 나머지도 먹고 싶어. 하지만 이걸 어떻게 먹을지 생각해 봐야겠어. 맞아. 막대를 모두 제거하고 한꺼번에 입에 집어넣을 거야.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고. 아주 부드러워. 끝내주게 맛있네. 난 마음에 들어. 줄리, 이제 네 차례야. 좋아. 그런데 먹고 싶지 않아. 이 레몬 별로야. 레몬은 정말 실 것 같아. 보기만 해도 신맛이 느껴져. 하지만 그래도 먹어야겠지? 우와, 이건 정말 부드럽다. 우와, 이건 평범한 레몬이 아니야. 달콤한 레몬인데? 정말 멋져. 이건 레몬은 기꺼이 먹을 수 있을 거야. 우와, 정말 맛있다. 다 먹었어. 정말 최고였어. 난 만족해. 우와, 분홍색 마시멜로네. 좋았어. 난 파란색 곰돌이 젤리야. 얘들아, 너희들은 이런 파란색 곰돌이 젤리를 본 적 있어? 난 노란색 환타야. 좋았어. 난 마음에 들어. 피비, 먼저 시작해. 기꺼이 그럴게. 자, 먹어보자. 마시멜로 포장을 뜯어서. 우와, 마시멜로 정말 부드럽고 귀여워. 맛을 봐야지. 이 분홍색 마시멜로를 꼬치에 꽂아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벌써 알겠어. 맞아, 이걸 구우려고 해. 그럼 더 맛있어질 거라고. 아주 재밌을 거야. 내가 어떻게 했는지 봤어? 이게 좀 필요해. 오, 맛있게 구워졌어. 그래, 멋지다. 오, 안 돼. 피비, 저기를 봐. 다 타고 있어. 오, 안 돼. 어떻게 이렇게 탈 수가 있지? 내 마시멜로가 다 타버렸어. 마시멜로가 모두 녹아서 책상에 흘러내렸어. 좋아, 이렇게라도 먹어봐야지. 괜찮은데?
더 먹고 싶어? 정말 달콤해. 이것도 난 마음에 들어. 우, 비비, 괜찮은 거야? 좀 이상해 보여. 네 걸 먹어봐. 오케이, 내 곰돌이 젤리도 분명 맛있을 거야. 이것 봐, 젤리가 얼마나 부드럽고 귀여운지. 이걸 가지고 놀 수도 있다고. 멋진데? 오호, 이런. 그래, 지금 먹을 거야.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곰돌이 젤리를 책상 위에 한 줄로 세우고 손을 쓰지 않고 먹는 거야. <laughs> 이건 정말 맛있어.
Nice.
줄리, 이제 네 차례야. 그래, 먹어볼게. 난 환타야. 이거 뭔가 이상한데? 그래, 이건 젤리야. 멋지다. 아주 탱탱해. 이런 걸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 한 입 베어서 우와, 정말 맛있다. 마음에 들어. 너희들 이걸 좀 봐. 이 환타 젤리가 얼마나 탱탱한지. 이건 정말 재미있다. 오, 어디로 가는 거야? 안 돼. 피비가 통화 범위를 벗어났어. 다시 전화하세요. 오, 안 돼. 나 때문이야. 하지만 노란색 환타 젤리는 맛있었어. 우와, 이건 막대 사탕인가? 좋았어. 난 바나나 모양의 마시멜로야. 멋진데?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돼. 넌 아주 간단해. 하지만 분명 맛있을 거야. 이건 분홍색 컵케이크야. 얘들아, 어서 먹어보자.
No.
피비, 내가 먼저 먹을게. 자, 먹어보자. 이건 맛있는 바나나 모양의 마시멜로야. 하나 먹어보자. 우와, 안에 초콜릿이 채워져 있어. 정말 끝내준다. 오, 잠깐만. 나에게 무슨 일이야? 바나나 때문인 건가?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피비. 너 무슨 일인지 알겠어? 좋아, 하나 더 먹어볼게. 정말 맛있네. 오, 뭐야? 야, 너 왜 이래? 이 바나나 모양의 마시멜로우가 줄리를 원숭이로 만들고 있어. 맞아, 정말 그런 것 같아. 피비, 너 괜찮은 거야? 줄리, 그만 먹어. 날 물지 마. 네 바나나를 먹으려는 게 아니야. 이건 정말 맛있었어.
Nice.
이게 무슨 일이었지? 내가 왜 책상 위에 앉아있는 거야? 마이크, 피비. 줄리, 책상에서 내려와. 그래, 물론이지. 미안해. 난 하나도 기억나지 않아. 마이크, 이제 네 차례야. 더 이상 바나나를 먹지 않을래. 내 막대 사탕을 먹어봐야겠다. 아주 달콤하고 맛있을 거야. 내가 좋아하는 그런 맛일 거라고. 우, 맛있는데 역시 끝내줘. 이 막대 사탕을 한꺼번에 내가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보여줄게.
Okay.
얌. 다 했어. 막대 사탕을 모두 다 먹었다고. 이제 피비 차례야. 그래, 좋아. 이 분홍색 컵케이크 정말 예쁘다. 크림을 먹어보고 싶어. 너희들은 없는 거야. 달콤해. 마음에 들어. 줄리, 나도 먹어보고 싶어. 피비, 우리에게도 나눠줄 수 있어? 조금만. 뭐? 안 돼. 나 혼자 다 먹을 거라고. 피비 정말 인색하네. 친구에게 나눠주기 싫다면 우리가 그녀의 크림을 다 먹어버리자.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이 돼. 먹어보자. 우와, 무슨 일이야. 안 돼. 우리가 한 짓이라는 걸 피비가 모르고 있을 때 어서 돌아가자. 안 돼. 내 컵케이크를 망가뜨렸어. 얼굴에 분홍색 크림이 다 묻었어. 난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얼굴에 남아있는 크림을 다 먹어야겠다. 이것도 맛있네. <laughs> 피비 돼지 같아. 꼴꼴. 이 버튼으로 뭘 하지? 이상하네. 모르겠어. 난 하늘색 도너츠야. 아주 기뻐. 난 계란이야. 정말로? 얘들아, 어떻게 하지?
Okay.
아무도 먼저 시작하고 싶지 않다면 내가 시작할게. 난 맛있는 도너츠야. 기꺼이 먹을 수 있다고. 오, 줄리, 도너츠의 구멍을 통해서 네가 보여. 하하, 재밌네. 도너츠를 내 손가락에 끼우고 돌릴 수가 있어. 재밌지? 먹어보자. 오, 맛있어. 아주 마음에 들어. 얘들아, 이 도너츠 정말 달콤하고 맛있었어. 오, 줄리, 이제 네 차례야. 어서 시작해. 정말? 좋아. 먹어볼게. 계란을 깨뜨리자. 바로 입안에 계란을 깨뜨릴 거야. 오, 정말 끔찍해. 맞아. 날계란은 정말 맛이 없어. 미안해, 얘들아. 더 이상 못 먹겠어. 이건 정말 맛없다고. 계란을 다 먹어야 해, 줄리. 오, 안 돼. 좋은 생각이 있어, 마이크. 계란 칵테일을 만드는 거야. 칵테일을 만들어 먹으면 맛있을지도 몰라. 한번 해볼게. 계란을 모두 깨뜨려서 믹서에 집어넣고. 어우, 이런 미안해, 마이크. 이제 마지막 계란이야. 좋았어. 이제 모두 섞어주는 거야.
Hmm.
어쨌든 이것도 맛이 없을 것 같지만 잘 섞어줄게. 이제 이걸 유리잔에 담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Okay.
예쁘게 담아볼게. 그래도 맛없어 보이긴 마찬가지야. 잠깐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빨대가 있어야지. 먹어봐. 아니야, 줄리. 난 안 먹을 거야. 내가 먹어야겠네. 좋아. 다 마시고 뱉어내지 않아야 할 텐데. 이건 진짜 도전이야. 아, 안 돼. 못 먹겠어. 토할 것 같아. 이걸 다 마시면 날계란 더 이상 못 먹겠어. 끔찍해. 피비, 이제 네 차례야.
Okay.
나? 그런데 나에게 뭐가 나올지 난 상상도 되지 않아. 하지만 한번 해보자. 버튼을 눌러볼게. 우와, 이건 누구야? 안녕하세요. 뭘 가지고 왔나요? 안에 뭔가 멋진 것이 있나요?
Okay.
우와, 이건 내 거야?
Oh my.
오, 나도 좀. 오, 우리는 안 되는 것 같아. 좋아, 별로 먹고 싶지 않아.
Bye.
그래, 좋아. 이 사탕을 먹어볼 시간이야. 뚜껑을 열고, 우와, 맛있어 보인다. 정말 맛있어. 마음에 들어. 안 돼, 얘들아. 이건 너무 신맛이야. 우와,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 얘들아, 나 좀 이상해. 도와줘. 마이크, 도망가야 해. 피부가 이상해졌어.
와우, 난 스마일 모양의 감자튀김과 치즈 소스야. 좋았어. 난 매운맛의 타키스. 이거 뭐야? 이런 걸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어. 난 젤리 pop it이야. 정말 귀여운 하트 모양이야. 좋았어. 누가 먼저 먹을지 내가 결정할게. 하나, 둘, 셋. 네가 먼저 시작해. 아니야, 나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이건 분명히 아주 맛있을 거야. 이걸 가지고 놀아보자. 우와, 이건 가지고 놀면 안 돼. 자, 먹어보자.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 우와, 애들아. 이건 정말 맛있는 pop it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 오, 쫄깃쫄깃 달콤한데? 다 먹어야겠어. 난 마음에 들어.
Oh my God.
잠깐, 이제 내 차례야. 스마일 감자튀김을 먹어볼 거야. 얼마나 재미있는지 너희들은 보기나 해. 이 스마일은 하트를 보내고 있어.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이 스마일 멋지지? 그래, 이 스마일 감자튀김을 서로 위에 쌓는 거야. 스마일 탑이 되는 거지. 이제 여기에 치즈 소스를 뿌려주기만 하면 돼. 엄청나게 맛있어질 거야. 맛있겠다. 마음에 들어. 치즈 소스와 같이 먹으니 훨씬 더 맛이 풍부해졌어. 최고야. 줄리, 서둘러. 나도 내 걸 먹어보고 싶어.
Okay.
좋아, 시간을 조금만 더 줘. 다 먹었어. 시작해도 좋아, 마이크. 만세, 난 지금 배가 고팠어. 어서 이 칩스를 다 먹어보고 싶어. 우와, 이 칩스는 파란색이야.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맛을 봐볼까? 오, 맛있는데? 그런데 너무 매워. 하지만 마음에 들어. 더 많이 먹어봐야겠어. 우와, 마이크가 매운 칩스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오, 뭔가 이상한데? 왜 입에서 불이 나지? 안 돼. 으아, 이건 너무 매워. 이건 도와줘야 해. 줄리, 같이 하자. 불어. 휴, 이제 좀 낫네. 아주 멋진 경험이었어. 애들아, 정말 고마워. 너희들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칩스는 더 이상 안 먹는 게 좋겠어. 인사해. 이 귀여운 녀석은 투직이야. 그림을 더 잘 그린 사람이 이걸 받게 될 거야. 우와, 정말 귀엽다. 투직, 너 지금 뭘 한 거야? 이런. 뭐야, 이건. 이런 아무도 못 봤어야 했는데. 애들아, 너희들이 어떻게 그리는지 봐야겠다. 나에게 뭐가 주어졌는지 보자. 분필을 가지고는 한 번도 그림을 그려보지 못했는데 한번 시도해볼게. 난 운이 좋았으면. 만세! 난 사인펜이야. 이걸로 그림 그리는 건 아주 편하지. 그렇다면 첫 번째 과제를 내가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아, 알겠어. 먼저 몸을 그린 다음에 눈, 코, 귀를 그리면 되는 거야. 이런 그림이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다시 그려야겠어. 귀, 머리, 그 다음에 나머지를 그리는 것이 좋겠어.
이건 완전 엉망이잖아. 어떡해. 아, 방금 뭐였어? 록시, 진정해. 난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아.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어제 틱톡에서 이 방법을 봤어. 개 모양을 제대로 그리기 위해서는 검지손가락을 접고 손가락 모양을 따라서 그리는 거야. 하하, 그건 멋진데? 훔쳐보지 마. 좋아. 나도 좋은 생각 있다고. 겨우 분필 두 개뿐이야. 같은 모양의. 그래서 이걸 가로로 만들 거야. 그럼 그림 그리기가 훨씬 더 편하고 재밌어질 거라고. 좋았어. 이건 얼굴. 이건 귀. 멋지지? 이것 봐, 줄리. 아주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어. 장난을 좀 쳐야 할 시간이야. 나에게 깃털이 있어. 이걸로 코를 간지럽게 할 수 있지. 에취! 오, 안 돼. 내 그림이 날아가 버렸어.
You ready?
얘들아, 이제 끝낼 시간이야. 시간 다 됐단다.
Okay.
내 강아지 그림. 오, 나쁘지 않네, 록시. 줄리, 네 그림은? 이런, 여기에 강아지 그림이 있었는데 확인해 보세요. 오, 빈 종이를 받을 수 없어. 따라서 록시가 이겼어. 만세, 안녕, 귀여운 강아지야. 인사해, 투직. 여긴 네 새로운 주인이란다. 고마워요. 안녕, 친하게 지내자. 정말 귀엽다, 너. 아, 이런 게 경주지. 선생님. 아, 이런, 자, 이것이 너희들 새 과제야. 와, 멋지다. 모두 준비됐지? 그림 시간이 가고 있다. 어서 그리렴. 야, 와우, 난 고무찰흙이야. 이건 너무 멋져. 난 이 펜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거야. 오, 이건 정말 날카롭네. 조심해야겠다. 그래도 닌텐도는 무지갯빛으로 아주 예쁘게 그려질 거야. 우와, 이럴 수가. 록시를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는데? 먼저 분홍색 밀대를 이용해서 고무찰흙을 밀어야겠어. 에이, 이건 생각보다 어려운데. 다른 생각을 해야겠어. 좋았어. 이건 뭐야? 괜찮아요, 선생님. 방해하지 마. 오, 들킬 뻔했어. 내 배낭에 맛있는 간식이 아주 많아. 이걸 먹는 일은 지치지 않지. 하지만 내가 찾은 것은 이게 아니야. 내 핸드폰이야. 정확히 말하면 핸드폰 케이스. 이걸 이용해서 닌텐도를 제대로 만들 수 있을 거야. 모든 고무찰흙을 핸드폰 케이스 안에 집어넣고 버튼을 추가하는 거지.
와, 이렇게 반듯하고 예쁘게 잘 만들어질 거라고는 나도 생각을 못했어. 선생님, 난 다 했어요. 저도 평가해주세요. 나쁘지 않아, 녹시. 줄리는 어떻게 됐어? 짠! 오, 브라보. 네가 이겼어. 고마워요. 만세. 난 늘 닌텐도를 갖고 싶었어요. 하하, 져서 아쉽네. 하지만 줄리의 성공을 축하해줘야 해. 와, 고마워. 나도 너랑 같이 게임해도 돼? 당연하지, 받아. 녹시. 게임 같이 하자. 시작한다. 얘들아, 어떻게 지냈어? 좋아요. 선생님. 선생님은요? 내가 너희들에게 엄청난 소식을 가져왔지. 이번 과제의 너희들 선물은 이 멋진 바비 인형이야. 우와, 좋았어. 잠깐, 아직 아니야. 오, 미안해요. 아직 타이머를 작동하지 않았거든. 이제 시작. 오, 아무것도 모르겠어. 난 겨우 연필 하나뿐이야. 만세! 난 물감과 붓을 가지고 그림을 그릴 거야. 좋았어. 으아, 안 돼. 이런 붓이 쓰레기통으로 들어갔어. 록시, 이제 뭘 가지고 그림을 그리지? 생각났어. 손가락을 가지고 그리자. 손가락에 모든 색의 물감을 묻히는 거지. 우와, 아주 멋진 손톱이 생겼어. 먼저 바비를 위한 멋진 드레스를 그려야 해. 자, 다음은 뭘 하지? 오, 알겠어. 와, 줄리는 정말 화려하고 예쁘게 그리고 있어. 난 겨우 분홍색 색연필 하나뿐인데. 이런 색연필이 부러져 버렸네. 연필 깎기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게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난 벌써 바비 인형을 가지고 어떻게 놀지 생각하고 있다고. 정말 재밌겠다. 오, 색연필 깎는 게 잘 안 됐잖아. 또 부러졌네. 우와, 그래, 이거야. 난 천재네. 오, 안 돼. 시간이 끝나가고 있어. 서둘러서 얼굴을 그려야겠어. 멋진 머리카락과 몸통도 빨리 그려야 해. 이렇게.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어서 빨리 해야 해. 시간이 다 됐어. 모두 준비됐지? 스톱.
Are you ready?
자, 보여줘. 짜잔. 나쁘지 않군, 줄리. 자, 록시, 네 그림도. 자, 제 그림은 책상 위에 있어요, 선생님. 오, 천재적이구나, 록시. 네가 이겼어. 아이디어가 좋았어. 만세, 고마워요. 자, 여기 네 선물이야. 안녕, 예쁘니. 와, 정말 이쁘다, 인형. 그래, 정말 예쁘다. 만지지 마, 내 거야. 오, 무거운데 땀이 난 것 같아. 이제 막대사탕을 그려보자.
와, 끝내준다. 뭐야, 왜 이래 나한테. 얘들아, 장난하지 말고. 아우, 죄송해요. 이젠 끝났어요. 봐볼까? 이번엔 나에게 뭐가 주어졌는지 궁금해. 이렇게 멋진 물감과 팔레트야. 좋았어. 난 모자이크야. 그래서 나는 아주 기뻐. 자, 어디 보자. 알겠어. 먼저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그리는 거야. 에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하지만 나에게 도움이 되는 한 가지 방법이 있어. 먼저 튜브에서 물감을 접시에 짜주고 그 다음에는 풍선껌이 필요해. 좋았어.
P.U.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내가 지난주에 책상 밑에 하나 붙어둔 것 같다. 어디 있지? 이건 엠마의 껌이고 이건 알렉스의 껌이고 여기 내 것이 있네. 좋았어. 이거야. 붙여야겠어.
Oh, yes?
잘 떼어서. 우, 너 뭐 하는 거야? 그 더러운 껌을. 하지만 이걸로 커다란 풍선을 불 수가 있어. 이게 나에게 필요한 거야. 이제 풍선을 물감에 담그면 나머지를 빨리 색칠할 수가 있어. 짜잔! 좋았어. 대단한데? 고마워. 우린 준비됐어요. 좋았어. 시간이 다 됐다, 줄리. 모르겠는데 줄리. 사탕보다는 낙서에 더 가까운 것 같아.
Hey!
록시 넌? 보세요. 오, 모자이크가 부러졌어. 지금 내가 고칠 거야.
Oh my God.
오, 이런. 오, 너무 안타깝네, 록시. 너에게 우승을 주고 싶었는데 이제 그럴 수가 없어. 줄리가 이겼다. 예롱, 야호! 내가 이겼어. 축하해. 자, 여기 네 달콤한 선물이 있다. 와, 정말 크다. 정말 고마워요. 정말 맛있는데? 록시, 너도 먹어봐.